이게 또 있네.
아이고, 세상에.
누가 그 뽑아놓은 게 진자를 진자를
잘했어요. 아우, 근질해. 아우, 목이 물었어.
제가 꺼내.
그러니까 회장님 말대로 사장님 있어요.
아마 내가 말을 하면 그래도 안 된다는 게 이게 퍽퍽한 게 안 사는 게 따르지 않는지 안 따르지
그런 사람이 고집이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.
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내가 깊이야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딱 지가 뽑아요.
그치, 꼭 하려. 응. 우와.
응?
우와.
그런 거 없어.
이거 기술이 있다는 게 기술. 아마존 거 아니오.
자, 여기도 한 번 더 파고.
아.
<laughs>
네가 다 해라.
와, 좋다.
어.
관일이.
우리 회장님은 감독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야.
잠깐 한 번 더. 이렇게 이렇게.
내가 좋아서
없어.
근데 참,
고구마를 캐러
얘는
나는 생각보다 참 쬐깐하네.
왔네. 임 따라
사탕
이거 많이 다 됐다, 언니.
고구마를 캐러 왔네.
이런 것이 맛있어, 이런 것이. 네, 이런 것이 맛있어요. 조그마한 것이 좀 괜찮아.
아.
이슬락 죽으면 뜨겁다, 언니. 그런 것만 해가지고 삶아 먹어도 맛있다.
예.
아, 잘했어.
이렇게 켜줬어, 나는.
이제 가운데를 이렇게.
삶아 먹어. 그래도 아니.
아니, 여기 가지고 어쩔 수 없어. 이쪽 가지고.
하지 마요. 그만해, 이제. 쉬었다 해.
싫대요?
응, 쉬었다 해. 힘들잖아.
안 해.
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이 좀 낫구만.
응.
아이고.
쉬었다 해, 쉬었다 해.
야.